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마포구 신수동 마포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 삼십이 평형 경매 물건으로 서울 서부지방법원 사건번호 이공이공 타경 오육사구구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일억 팔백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균가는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 전용면적 이십육 평에 분양면적은 삼십이 평으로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팔억 팔천육백사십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팔천팔백육십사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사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서울 마포구 신수동 마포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 경매 물건은 육 호선 광흥창역과 경의중앙선 서강대역, 이 호선 신촌역 생활권으로 트리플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마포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마포 경남 아너스빌은 이백일 동 십 층 매물로 전용면적 이십육 평에 분양면적은 삼십이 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기준으로 십일억 팔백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격인 팔억 팔천육백사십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팔월 이십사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해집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팔천팔백육십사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포 경남 아너스빌 삼십이 평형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 하위 평균가는 십억 칠천오백만 원, 상위 평균가는 십일억 구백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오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육천오백만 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경남기업이 시공하여 이천칠 년 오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이 개 동에 백육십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일 대이며 경매 물건은 십이 층 중 십 층 로열층 삼십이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사 년 일월 십일에 설정된 한국주택금융공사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이억 구천오백사십육만 원입니다. 후순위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오억 오천사백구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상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으나 이는 소유자의 가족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아파트 경매의 경우 미납관리비 체크도 중요한 사항이니 입찰 전 관리실을 통해 확인이 필요할 듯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서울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서울의 경우 투기 과열지구로 강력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의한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경남 아너스빌의 경우 육 층이 지난 칠월에 십이억 원에 거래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현재 등재된 매물 호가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장 방문 후 부동산을 통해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마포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백이 퍼센트, 매각률은 오십구 퍼센트, 경쟁률은 이 점 칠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마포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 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마포구 신수동 마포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 삼십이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